상호연대의 기초 집단을 공동체라고 합니다. 쉽게 예시를 들어볼까요? 월드컵에 출전하는 많은 나라들이 있죠. 여러분은 어느 나라를 응원하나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속한 나라겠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즉 이 국가라는 공동체가 있고요. 가족이라는 현형 공동체, 종교와 같은 사람이 모인 종교 공동체 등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유기적인 조직을 이루고 목표나 삶을 공유하며 공존하는 조직을 모두 공동체라고 하는데요. 그 속에서 여러분은 경상남도라는 지역 공동체에 속해 있기도 합니다. SNS 등 통신기술과 교통의 발달로 지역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는 지금 이 지역 공동체의 의미가 축소되고 있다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이 가진 지리적, 물리적인 특성과 구성원들의 의식적인 특성이 반영된 지역 공동체만의 문제는 존재합니다. 눈이 많이 오는 강원도와 비가 많이 오는 제주도는 다른 지역의 문제가 있겠죠. 치안이 좋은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에도 다른 고민이 있겠죠. 이처럼 그 지역사회의 문제를 조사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것은 여전히 중요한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 공동체 사업단 부단장 김주호입니다. USG공유대학 내에는 총 8개의 융합전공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저희 사업단은 그중에서 스마트도시 건설 융합전공과 공동체혁신 융합전공을 주관하고 있는데, 저는 특히 후자인 공동체혁신 융합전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공동체혁신 전공은 USG공유대학 내 유일한 인문사회 전공으로서 지역사회에 존재하는 다양한 사회 문제를 발굴하고 분석하며 최종적으로는 그것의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공동체혁신 전공은 학생들이 이론적 역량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문제 해결 지향적이고 실습이 강조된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지역사회 혁신론, 공동체 혁신 진로모색, 생활문화 공동체 이론과 실제, 마을과 아카이빙, 마을 만들기 리빙 랩, 지방재정의 이해와 예산 실습, 지방법규의 이해와 입안 실습, 지역사회 문제분석 capstone 디자인 등은 이러한 공동체 혁신 전공의 특성을 잘 보여주는 교과목들입니다. 제가 담당하는 공동체 혁신 진로 모색은 학생들이 한편으로 자신들의 직업적 진로를 모색하면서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 지역 공동체 진로를 함께 모색하는 전공 필수 교과목입니다. 이 강의는 일반적인 강의와 달리 지역 공공기관, 중간 지원조직, 시민사회 등 일선에서 지역 공동체 문제를 직접적으로 상대하는 전문가들의 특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이번 학기에는 지역정치 연구자이자 활동가, 지역 언론 기자, 지역의 사회복지 전문가, 지역의 여성단체 대표, 지역의 중간지원 조직 활동가 등을 초대한 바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러한 전문가들의 강의를 통해 지역 현안에 대한 기초 지식을 쌓고 진취적으로 진로를 개척한 전문가의 생생한 경험을 접하면서 지역 공동체와 자기 진로의 접점을 찾아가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이렇듯 공동체 혁신 전공의 교과목들은 단순히 강의실에 앉아서 이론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실제로 지역사회 문제를 접하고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컨대 마을과 아카이빙이라는 교과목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마을 주민들을 만나 마을의 역사와 그들의 인생을 기록합니다. 그 결과물이 100원 내 망경동을 그리다라는 책으로 출간되기도 했고요. 지방재정의 이해와 예산 실습에서는 지역에서 예산은 어떻게 편성되고 집행되며 그 결과는 어떻게 평가받는지, 그리고 지역사회 현안은 무엇인지를 실제로 특정 지역의 재정을 들여다보면서 배웁니다. 자치법규의 이해와 입안 실습에서는 자치법규의 체계와 논리를 이론적으로 배울 뿐만 아니라 직접 조례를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지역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어 갈 것이라 기대합니다. 지역 내 사회문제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이 수업을 통해 다양한 사회문제 해결에 이바지하는 지역사회 인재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